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고민 때문에 전화 주셨나요?
아, 네.
네.
저희, 어, 신림동 그 재개발 지역에요. 신림 일 구역에 그쪽에 소액으로 투자를 하고 싶대요.
네. 네. 네.
그, 쪽에 투자 그, 가치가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신림 일 구역 재개발 투자해보고 싶으신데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네네네. 한 일억, 일억 정도 투자했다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두 분 전문가 의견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이 재개발 신림 일 구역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팻말 들어주세요. 네, 조민기 전문가 그리고 강동윤 전문가 두 분 모두 매수 의견 주셨는데요. 왜 그런지 조민기 전문가 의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예, 아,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이제 확실히 투자 쪽이죠.
네네네.
음, 자, 일단 지금 신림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매수라는 의견을 냈습니다만, 자, 이게 타이밍의 문제가 뭐냐면 여기 중장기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짧게 가신다 그러면 이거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아, 네.
예, 최소 지금 저희가 제가 보는 견지의 이 타이밍은 십 년입니다.
아, 신년이요?
자, 예, 신림 구역 중에서도 지금 여기가 신림 재정비 촉진지구로 돼 있지만 지금 제가 여기를 추천하는 배경은 뭐냐면 뭐 대단지에다가 새로 만들어지고 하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미래에 어떻게 바뀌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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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교통호재에서는 이제 신림선이라는 부분이 이 이천이십이 년 정도 되고요.
네네.
거기에 지금 또 이 신림하고 또 이 봉천 구간 쪽에 또 터널까지 또 새로 만들어져서 이 교통에 대한 호재가 조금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기대할 수 있는 게 좀 남아 있고요.
아, 네.
예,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제가 왜 조금 더 길게 보라고 했냐면 여기가 당초에요.
네.
지금 이천오 년도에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된 그 이후로 지금 이천십육 년 팔월 달, 이게 불과 지금 이 년 전 얘기지만 그때 이미 조합 설립이 되면서 막 추진이 되려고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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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그때 그게 이제 하나 걸림돌이 있던 게 해당 이제 지자체하고 이 소송 싸움이 났어요. 왜 그러냐면 이 재정비 촉진지구 같은 경우는 재개발로 하는 그 지역 지구를 지정을 함에 있어서 확대되느냐 축소하느냐 이거 가지고 좀 싸움이 났는데 결국은 지금은 이제 조합이 이겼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현재 기준으로 보면 이 조합에 지금 다시 이제 추진위가 선정이 그, 그 결과를 만들어 가지고 그 동의율을 지금 현재 그, 그 해당 조합원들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자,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빠를 것 같지만 시간이 그렇게 빨라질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는 시간을 길게 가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자, 그렇다 그러면 매수를 하시란 얘기를 결론을 드리는 거고,
아, 네. 아, 그럼 시간은 대략 십 분 정도 예상하나요?
예, 제가 볼 때는 거의 지금 이제 그 투자 기간 대비 수익을 보는 건 한 십 년 정도 보는 거고요.
네.
사업을 해서 보통 분양권을 받고 재개발해서 프리미엄 받는 기준이라 보면 한 칠 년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같은 경우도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게 평당 한 이천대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니까 그 가격이 아직은 높은 쪽은 아닙니다.
아,
어, 그래서 지금은 재개발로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 않은데 혹시라도 아우 난 오 년 내에는 뭔가 수익을 보고 간다 그러면 여기 가지 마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기본적으로 길게 가면 하라는 얘기를 좀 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짧게 가신다 그러면 제가 오히려 다른 쪽을 더 추천드릴 거니까요.
네네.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타이밍을 항상 먼저 기준을 정해놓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매수는 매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주셨는데.
네.